오늘은 바울이, 친구들 바울 알아요? 바울?
네.
바울이 우리 생명씨앗 유치부 친구들한테 편지를 보냈대요.
바울 나가겠다. 바울.
바울이 생명씨앗 유치부 친구들한테 편지를 썼대요. 어떤 편지인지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읽어볼까요? 너무 꽉 매가지고 잘 안 풀리는데,
그럼 테이프로 떼면 되죠.
맞아요. 테이프로 떼면 되죠. 네. 전도사님 한번 읽어볼게요.
이거 진짜 바울이 쓴 거예요.
자, 네, 바울이 직접 썼대요. 우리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사랑하는 생명씨앗 유치부 친구들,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친구들에게 부탁할게요. 친구들은 친구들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세요. 이것이 친구들이 드릴 바른 예배입니다. 라고 썼어요. 누가 썼다고요? 친구들한테?
바울.
바울이 친구들한테 편지를 썼대요.
바울.
친구들, 바울이 뭐라고 했어요? 친구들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뭐로 드리라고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했어요. 우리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뭐를 드렸냐면 제사를 드렸어요. 제사는 뭘 드리는 걸까요? 제사는 이렇게 양을 잡아와서 양을 죽여요. 그리고 제단 위에 올려놓고 불로 활활 태워서 하나님께 제사로 드리는 거예요. 왜 이거 양을 왜 죽일까요? 왜냐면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죄가 없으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죄를 이 양이 대신 죽음으로써 우리의 죄를 이 양한테 덮어 씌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양이 죽음으로써 우리의 죄가 용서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신약시대에 누가 오셨죠?
예수.
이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죠. 예수님은 어떤 존재로 이 땅에 오셨을까요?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에요. 예수님께서 뭐라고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어린양.
성경에는 뭐라고 적혀 있냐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어린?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무엇을 하셨을까요?
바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의 고통을 참으시고 우리가 죄인인데 우리가 죄인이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는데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해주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예배 드릴 수 있다고요? 우리 어떻게 예배 드릴 수 있다고요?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어요. 친구들, 마트에 가면 친구들은 부모님께 친구들 먹고 싶은 거 있을 때 친구들이 막 과자 같은 거 다 고르죠? 과자 골라요? 마트에 가면? 그러면 마트에 가서 과자 고르면 그 과자는 누가 계산해줘요?
아줌마.
아저씨가 계산해줘요? 아니면?
아줌마.
아줌마가 계산해줘요? 아, 아줌마가 계산해주는데 돈을 누가 내요? 돈을 누가 내요? 친구들 과자 값을?
내가.
친구들 과자 값을 누가 내요?
엄마. 아빠.
엄마 아빠가 내죠. 우리 옆집 아저씨가 과자값 안 내주죠. <laughs> 엄마 아빠가 내주는 거예요.
엄마, 아빠.
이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랑 함께 있으면 먹고 싶은 거 마음껏 고르고 엄마 아빠가 다 계산을 해주잖아요. 이것처럼 우리가 죄를 지어도 우리가 친구들이 부모님의 카드로 친구들의 간식값을 계산해 주시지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해주신 거예요. 우리가 천국에 누구를 믿기만 하면 들어갈 수 있다고요?
예수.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친구들, 구약에서는 이 양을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마다 죽여야 됐어요. 근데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는 말은 어린 양 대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어린 양 대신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의 삶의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친구들, 우리 8월 1일부터 우리 유치부에서 뭐를 했죠? 우리 8월 1일부터 뭐 했죠?
물.
여름 성경학교.
그림 그렸죠?
네.
그림 그려서 하나님께 뭐 했죠?
감사했죠. 그러면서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우리가 매일매일 우리 좋은 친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족들이랑 맛있는 음식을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좋은 데 놀러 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했잖아요. 우리 친구들 만날 때도, 가족들이랑 식사를 하고 맛있는 걸 먹을 때도, 그리고 우리가 수영장에서 열심히 놀 때도 하나님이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세요.
나 수영장 가볼래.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감사의 예배를 매일매일 올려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감사의 예배를 누구 때문에 드릴 수 있다고요?
야, 예수님.
어린 양 되신
예수님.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영이야.
우리 여름 성경학교 3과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는 뭐와 뭐로 예배드리라 했죠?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라고 했잖아요.
진리도.
이 진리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진리의 말씀 되신 하나님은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만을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다는 사실을 꼭꼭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저는 여기까지.
아니요. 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친구들이 된다는 거를 같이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예요? 아니, 뭐야?
우리 전도사님을
여자예요, 남자예요?
따라서 우리 같이 3과 9 같이 외쳐볼까요? 3과 9 뭐였는지 기억하는 사람?
상가 공.
여름 성경학교 3과 9. 영과 진리로 기억나요?
네.
예배하라. 우리 같이 한번 3과 9 같이 외쳐볼게요. 같이 시작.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우리 1과 9도 외쳐볼까요? 1과 9는 뭐였어요?
들어가고.
하나님만.
하나님만 예배하라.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라 했죠. 우리 같이 1과 9 같이 전도사님을 따라 외쳐볼게요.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라. 우리 같이 외쳐볼게요. 시작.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라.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우리가 동물을 죽여서 제사를 드릴 때는 죽은 제물의 제사를 드렸지만 이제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살아있는 생명이 있어서 우리 예수님으로 산 우리 예서, 지안이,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이 다 예수님 하나님께 살아있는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우리 같이 우리한테 새 생명 주신 예수님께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가지십시다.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우리 같이 기도 자세 해볼까요? 기도 자세!
아멘, 아멘.